거창의 가람농원입니다. 아, 제가 오늘 어디를 왔나 하면은, 뭐 제가 오늘 일을 하다가 자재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잠깐 뭐 일이 끊기고 해서, 어, 옆에 후배 가원인데 원래 밀식을 처음으로 시도하는 가원입니다. 한번 와 봐달라고 해서 뭐 한번 와봤습니다. 어떤지, 상태가 어떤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무를 심었네. 어, 제식거리는 삼 호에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논 땅인데 개간을 해서 지금 시설을 했고 저번 주 심었습니다. 어, 근데 왜 제가 왔냐면은 나무가 만 사천 원 줬다는 크리빼암인데 너무 좀 안 좋다 해서 제가 한번 보러 왔습니다. 보러 왔는데, 아, 크리팜 치고 너무 안 좋네. 이게 과연 만 사천 원 할까요? 뭐 대목 저목 부위도 그렇게 깨끗하고 좋지를 않고, 예. 아, 이거는 제가 봐서는 이 만 사천 원 잘 안 됩니다. 뭐 만 원에서 만 천 원 주면 딱 될 것 같습니다. 특묘인데 만 사천 원짜리는 키가 한 일 미터 팔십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만 원도 저는 안 삽니다. 이런 나무로 시작하면은 좀 힘듭니다. 첫째, 밀식 재배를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좋은 소질을 가지고 나무를 선택해야 됩니다. 아유, 바람도 많이 불고 춥네요. 자, 한번 나무를 훑어볼까요? 어, 밀식 재배에서는, 아, 그 말씀 드리기 전에 이제 크니밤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크니밤이 뭐냐? 여기 대목 접목 부위에서 요 위에 보면은 잘렸습니다. 그지? 이걸 왜 자르냐? 그 크닙이 독일 말인가 잘 모르겠는데, 자르다, 바움, 나무 잘라서 새로 키웁니다. 어, 그래 하다 보면은 양분 흐름이 약간 멈칫하겠죠. 멈칫하면서 분지가 굉장히 좋게 나오고 좋은 가는 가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런 나무를 심으면은 수액 만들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이거는 작년에 뭐 고온댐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나무 상태도 안 좋고 자람새가 안 좋습니다. 지금 주인은 지금 없는데 제가 먼저 둘러보고 있습니다. 아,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좀 힘들게 원래 진짜 잘 키워야 되는데 걱정이 되네. 땅은 좋아 보입니다. 땅은 좋아 보이고 뭐 물 빠지면 유공을 설치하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되고, 이제 스타트가 안 좋으면 그만큼 힘듭니다. 고생을 많이 해야 됩니다. 하여튼 그 밀식 재배를 하려고 마음 먹고 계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을 해서 웬만하면 특묘를 하십시오. 특묘를. 특묘를 하면 그만큼 그 다음에 수확량하고 직결됩니다. 돈 뭐 천 원, 이천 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만 사천 원 나무 안 납니다. 이거는 만 천 원, 많이 줘 만 천 원, 만 원짜리 밖에 안 되는데, 그 묘목회사 이름은 제가 안 밝히겠습니다. 이 사장님은 양심의 가책을 좀 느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이 온 이유는 전지를 해주러 왔습니다. 전지를 해주러 왔는데, 아, 뭐 자를 거는 뭐 이 정도 되는 나무는 뭐 상단부 뭐 한 두 개 자르고 밑에 비율 좀 센 것만 자르고 별로 자를 것도 없어요. 그냥 주간 경쟁지마 이 정도면 잘라 가지고 어 주간만 반딱 키우고 끝만 잘라서 수평 유임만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이 밀식 재배를 하시려고 마음 드시는 분들은 좋은 묘목으로 시작을 하십시오. 전체 한 봐도 묘목 상태가 너무 안 좋네. 미리 얘기를 했으면은 제가 좋은 묘목을 골라줬을 건데 조금 안타깝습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